일본 유명 배우 오카에 구미코, 강건구미자, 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으로 사망했다. 육십삼 세. 이십삼 일 지지통신, 엔에이치케이 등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그는 이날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쯤 도쿄, 동경의 한 병원에서 숨졌다. 이십삼 일 일본의 유명 배우 오카에 구미코가 코로나십구에 감염돼 사망했다고 일본 언론들이 보도했다. 일본 뉴스 네트워크 보도에 따르면 그의 소속사는 오카에는 지난 삼 일 발열 증상이 나타났으나 의료진으로부터 상황을 좀 더 지켜보자는 말을 들었다고 밝혔다. 하지만 육 일 증상이 갑자기 악화하면서 그는 입원했고 곧바로 중환자실로 들어가 인공호흡기를 착용했다. 이후 코로나십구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다. 그는 지난해 말 유방암으로 수술을 받아 올 일월 말부터 이월 중순까지 방사선 치료를 받은 것으로 전해진다. 오카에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후 남편인 배우 오오하다 바쿠, 대화전, 육십구, 장녀인 배우 오오하다 미오, 대화 전미범, 삼십육는 외출을 자제하고 있으며 현재 코로나십구 증상은 없다고 한다. 오카에는 배우와 예능 프로그램 엠씨 등으로 활약하며 일본에서 인기를 끌어왔다. 일본에선 지난달 이십구 일 국민 코미디언 시무라 겐, 지촌, 칠십, 이 사망에 큰 충격을 안긴 바 있다. 임선영 기자 영웅중랭 점 씨오 점 케이알 레츠 블락에즈 와이.